안녕하세요, 소꿉파파입니다. 오늘은 국물 없다 오징어 볶음 할 겁니다. 술안주로도 괜찮고 밥 먹을 때도 괜찮죠? 국수랑 비벼 먹으면 더 맛있어요. 바로 시작! 먼저 오징어의 껍질을 벗겨줘요. 껍질 벗길 때 잘 안 벗겨질 거예요. 그때는 키친타올로 잡고 쭉 살살살 벗기다 보면은 금방 벗겨져요. 깨끗하죠? 깔끔하게 벗겨졌어요. 오징어 손질 엄청 요것만 하면 다 한 거예요. 다리 쪽은 그냥 다리 칼로 썩썩썩 썰어주세요. 그러면 손질 끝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칼질. 언제나 그렇지만 칼질할 때 조심해야 돼요. 칼집 내기 편하게 도구를 써야 인간입니다. 칼집 엄청 잘 나죠? 십자로 내다 보면 꽝꽝 날 수 있으니까 조심조심 살살 칼집을 내주세요. 양념만 배면 되니까. 양념이 잘 배야 오징어가 더욱 맛있습니다. 먹고 싶은 크기로 잘 잘라주고, 나면 양파는 먹을 만큼 썰어주시면 돼요. 칼질할 땐 조심조심. 대파도 먹을 만큼. 청양고추도 썰어줄 때는 눈 매우니까 조심조심 썰어요. 팥썰기는 도구를 사용하면 편하겠죠? 쭉쭉 자르고 중간중간 가위로 자르던가 칼로 뚝뚝 잘라주면 돼요. 굴러다니는 버섯을 추가했습니다. 나름 송화버섯이라 향이 참 좋아요. 송화버섯 추천합니다. 기름 두르고 달군 팬에, 뜨거운 팬에, 너무 뜨거워요, 조심. 오징어를 먼저 넣어서 볶아줘요. 왼쪽으로도 돌리고 오른쪽으로 돌리고 잘잘 볶아줘요. 먼저 진간장 한 숟가락으로 밑간을 해줘요. 그리고 커다란 고추장 한 숟가락 넣어주고요. 또 볶아줘요. 색깔이 점점 예뻐지죠? 그때 고춧가루 한 숟가락 넣어주면 물이 안 생기는 오징어 볶음이 할 수 있습니다. 고춧가루 넣어줘야 돼요. 손질 야채 넣어줘요. 야채는 집에 있는 만큼 먹을 수 있는 것들은 그냥 넣어주면 됩니다. 간단해요. 설탕 한 숟가락으로 달콤함을 추가해주고 마늘향도 살짝 입혀줘요. 마늘 많이 넣으면 텁텁하니까 조금만 넣어주세요. 자, 이제 수줍은 깻잎을 세팅해줍니다. 소면도 삶고 비벼 먹으면 맛있겠죠? 소면은 얼음물에 목욕을 시켜야 쫄깃하고 면발이 살아있어요. 면발 세팅. 후추를 살짝 마지막에 입혀주고 오징어 볶음도 세팅. 마지막으로 고소하게 참깨를 살짝 뿌려주면 너무 많이 뿌렸나.
와, 색깔 너무 예쁘죠? 술안주나 밥안주 아무 때나, 밥안주는 아니죠. 밥반찬이죠. 어쨌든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워낙 간단하게 할 수 있고 국물 없이 볶으니까 점점 더 맛있어요. 소꿉파파의 핀트나간 요리였습니다. 빠이빠이.